자, 고입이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대입의 학생부 종합 전형이 축소판이에요. 고입을 한번 아이들이 경험을 해보잖아요. 면접 준비도 막 하고 하면서 그러면 대입의 학생부 종합 전형을 조금 더 수월하게 준비를 할 수 있어요. 이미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단위 자사고는 1단계에서 주요 과목 내신이 반영된다. 이거는 뭐 하나고 외대부고뿐만이 아니라 대부분 전국단위 자사고가 이렇게 주요 과목 내신을 반영하는 게 있고요. 출결은 무단, 미인정, 감점이 되니까 이건 조심하셔야 되고, 1단계 통과되면 1단계 성적의 면접을 보게 된다. 일단 이렇게 크게 전국단위 자사고는 선발 방식이 이렇다라는 거 일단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하나고에 있었기 때문에 서류평가, 면접평가 계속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아이들을 선발하는지 다 알고 있고, 또 하나는 아, 이런 아이들을 뽑아야지 라는 그런 기준들이 몇 년 동안 하면서 그런 게 생겨요. 근데 되게 재밌는 건 하나고랑 외대부고랑 입시 방식이 정말 거의 똑같습니다. 외대부고의 큰 특징, 일반 전형 기준이에요. 일반 전형. 전국 단위로 뽑는다, 아니면 지역 우수자 전형으로 뽑는다. 크게 두 개로 나뉘게 된다. 그리고 전국 단위는 196명 모집했고 작년에 지원 인원이 620명, 경쟁률 3.16대 1. 자, 그런데 하나고는 남녀를 따로 뽑아요. 전체 200명 중에서 사회통합 전형 40명이니까 빼고 남학생, 여학생 정확하게 절반씩 뽑거든요. 자, 여학생을 보시면 재작년에는 80명 정원에 273명이 지원해서 3.41대 1. 근데 작년에 286명으로 조금 더 지원했어요. 13명 더 지원해서 3.58대 1로 약간 소폭 상승. 그리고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조금 많이 지원했죠. 2.65대 1. 근데 작년에 2대 1. 자, 질문 드립니다. 정원의 몇 배수를 통과시켜서 면접을 보죠? 2배수예요. 2배수. 하나고 같은 경우는 남학생은 작년 1단계 전원 통과가 되는 거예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대부분 전국 단위 자사고가 외대부고 하나고 포함해서 주요 과목 내신을 반영한다고 말씀드렸죠. 국수, 영, 사과. 그런데 몇 학기 내신을 반영하냐? 2학년 1학기부터 3학년 2학기까지 4학기 내신을 반영하는데, 자, 미리 사전에 말씀드릴게요. 올해 입시 요강은 아직 확정이 안 됐어요. 입시 요강이 올해 거 확정이 되면 다시 한번 확인하셔야 됩니다. 미세한 차이 말씀드립니다. 외대부고는 사회랑 역사가 동일 학기에 이수했다. 그러면 둘 중에 사회 또는 역사 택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하나는 A 나왔고 하나 B가 나왔다. 그럼 A 나온 걸 택하면 돼요. 그런데 하나고 같은 경우는 사회 또는 역사로 돼 있지만 동일한 학기에 사회랑 역사를 같이 이수했다 라고 했을 때는 사회가 우선순위가 돼요.
그러니까 이제 외대부고는 택할 수 있고 하나고는 사회랑 역사를 동시에 들었다 했을 때는 무조건 사회 내신을 반영을 한다. 일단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거 일단 생각하시면 돼요. 1단계 통과된 다음에 외대부고는 내신 40에 면접 60. 그럼 차별화는 면접 60점에서 차별화가 된다. 하나고는 서류 20, 면접 40이에요. 여기서 얘기하는 서류라고 한다면 생활기록부 자기소개서를 의미하죠. 외대부고는 자기소개서 반영 안 한다는 얘기인가? 아니죠, 아니죠. 이 면접을 볼 때 자기소개서 기반으로 이제 면접을 봐요. 표현은 다르지만 매 한 가지 자기소개서 기반 면접으로 치러지고, 하나고를 먼저 말씀드리면 하나고는 면접이 자기소개서 생기부 기반 개별 면접. 근데 이제 외대부고는 생활기록부도 보겠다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잘 안 물어보고 자기소개서 주로 기반 개별 문항, 시간이 되면 꼬리 질문, 이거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나? 그런 꼬리 질문들은 나오기도 합니다. 외대부고는 세 문항으로 딱 정해져 있죠. 근데 하나고는 이 문항이 뭐 몇 문항 한다 이런 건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학기별 내신 반영 비율 똑같죠? 외대부 같은 경우 뭐 10, 10, 10, 5, 5 이렇게 표현이 돼 있긴 해요. 그런데 100점 만점으로 이게 그냥 제가 바꾼 겁니다. 국영수가 두 배만큼 더 비중이 높다. 자, 그럼 외대부고 지원한다고 했을 때 2학년 2학기 때 수학 B가 나온 학생이랑 3학년 1학기 때 수학 B가 나온 학생이랑 누가 더 불리할까요? 이미 동점자가 차고 넘친다. All A인 동점자가 차고 넘친다. 그러니까 어떤 학기에 B가 있냐? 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어떤 학기에라도 B가 있으면 안 돼요. 1차 통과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비율 의미 없고요. 그리고 이 과목별 반영 비율도 의미 없어요. 어디에서든지 B가 나오면 이제 1차 통과 안 되니까. 자, 그런데 하나고는 남학생들은 좀 달라요. 자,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작년 경쟁률도 딱 2대1이었잖아요. 그러면 B가 하나 있어도 1차 통과가 될 수 있어요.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2대1이면 B가 하나 있어도 1차 통과 돼요. 그렇게 이제 어머님들께서 이해하시면 돼요. 전사고 장단점이에요. 자, 고입이 자기주도 학습 전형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대입의 학생부 종합 전형이 축소판이에요. 고입을 한번 아이들이 경험을 해보잖아요. 면접 준비도 막 하고 하면서 그러면 대입의 학생부 종합 전형을 조금 더 수월하게 준비를 할 수 있어요. 이미 한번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자, 그리고 고교학점제에서 되게 유리해요. 왜냐하면 일반고랑 비교했을 때 전공 관련 과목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강세다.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요즘 되게 중요한 게 전공 관련된 과목을 많이 이수했나? 이 전공과 관련된 과목들이 일반고에 비하면 많이 개설이 돼 있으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상당히 강세를 보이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그리고 기숙사 생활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공동체 역량이 좀 키워진다. 그리고 토론이나 수행평가 되게 많잖아요. 이 부분은 면접에서 되게 강점이에요. 그냥 공부만 했던 학생들이랑 발표 수업, 토론 수업을 많이 했던 학생들은 면접에서 확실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거든요. 자기소개서 잘 쓰는 게 중요하지만 답변에서 자신 있는 내용으로 작성을 하는 게 좋고 학업 역량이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지원 동기 및 입학 후 활동 계획은 지원 학교만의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어필하면 좋다. 예상 질문 및 꼬리 질문 최대한 많이 준비해서 어떤 질문이 나와도 방어할 수 있게 해야 된다. 자, 면접 동영상 찍어서 피드백 계속 해야 됩니다. 목소리는 괜찮은지, 시선 처리는 괜찮은지, 답변 잘못하지 않았는지. 그리고 첫인상 되게 중요해요. 가서 이제 흔들거리면서 막 인사하거나 그러면 쟤 면접 준비 안 했네? 뭐 이런 어떤 느낌 줄 수 있거든요. 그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데 목소리 톤 너무 나약하게 하지 말고요. 답을 못해도 적극적으로 답변할 수 있는 모습. 면접이 끝난 뒤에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끝나는 것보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